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 고민해봤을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누군가가 나의 과거를, 나의 전생을 치유해줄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힘든 삶을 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과연 그것이 가능할까요? 능력자가 나의 전생을 치유해줄 수 있다는 생각. 사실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과거 생의 나의 영은 전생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지금 이 순간 정신과 육신을 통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다른 능력자가 나의 과거를 정말 얼마나 알 수 있을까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과거 생의 나의 영은 현생에서 잘못된 습관을 개선하고 완벽한 삶을 추구하기 위한 목적을 달성하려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따라서 과거 생의 나의 영만이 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왜 나는 내 삶을 개선시키지 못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걸까? 어떤 사람은 잘 살고 있는데 나는 왜 잘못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걸까? 대체 무엇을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시작점을 이해하지 못하면 고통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은 누구의 선택으로 현재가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부모가 나를 실수로 태어나게 했나요? 아니면 내가 부모를 선택했나요? 부모가 없으면 나는 지금 존재할 수 없습니다. 부모를 내가 선택했지만 만약 지금 부모를 원망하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교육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교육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지금 괴로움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백두산 정상을 올라가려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스스로 선택해서 백두산 정상에 오릅니다. 힘들고 어려운 여정이 있다 해도 그 여정을 감내하면서 정상에 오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사람은 부모의 강요로 백두산 정상에 갑니다. 이 사람은 힘든 여정에 대한 불만과 불평을 늘어놓으면서 힘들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힘든 여정 속에서 쉽게 올라가려고 다른 이의 도움을 받아 돈을 내고 편하게 가려고 합니다. 물론 케이블카가 있다면 타고 가면 되겠죠. 하지만 케이블카가 없다면 또 다른 방법을 찾아보려 할 겁니다. 그런데 이때 어떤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케이블카는 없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다. 그들의 설명을 들어볼까요? 백두산 정상에 도인이 있는데 그분에게 부탁하면 구름을 불러내려줍니다. 구름을 타면 쉽게 정상에 갈 수 있어요. 하지만 구름을 타려면 기통을 해야 합니다. 절박한 마음에 어렵사리 돈을 마련해서 기통 수련을 시작합니다. 정상에 있는 도인에게 돈을 지급하고 열심히 절을 합니다. 한 개월이 지나고 두 개월이 지나고 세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러자 정상에 있는 도인이 말합니다. 기통은 시켜주었지만 당신의 몸이 아직 너무 무겁습니다. 과거 생의 업이 다른 이보다 무거우니 업을 닦아 무게를 줄여야 합니다. 할 수 없이 또 돈을 마련해서 세 개월을 더 절을 합니다. 언제 정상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직 한 번 더 업을 닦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의심이 들지만 주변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리는 구름을 타고 정상에 갔다 왔어요. 한 번만 더 해보세요. 그러면 구름을 탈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가보겠다는 마음으로 또 어렵사리 돈을 마련합니다. 세 개월이 더 지났지만 구름은 내려오지 않습니다. 구름은 언제 보내실 건가요? 구름을 보내도 몸이 무거워서 아직 안 됩니다. 답답한 마음에 말합니다.
돈을 돌려주세요. 기간이 지나서 돌려줄 수가 없습니다. 걸어서 천천히 갔으면 벌써 정상에 가고도 남았을 것을. 시간도 버리고 돈도 버리고 화만 더 가득합니다. 주위에 같이 있던 사람들도 나와 같은 처지입니다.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구름을 못 타고 내려오는 동료들과 함께 마을 근처에 내려오니 동네 사람들이 손가락으로 머리 근처를 빙글빙글 돌리며 말합니다. 정신 나간 사람들이군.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구름을 타고 백두산 정상에 오른다는 말을 아직도 믿는 사람들이 있다니. 여러분, 쉬운 길을 찾는 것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와 성장은 스스로의 노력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다른 누군가가 당신의 과거를, 당신의 업을 대신 치유해 줄 수는 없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정상에 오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